<clears throat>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11월 23일 수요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예, 우리 찬송가 279장, 찬송가 279장 인애하신 구세주여 우리 같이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279장, 이전 통일 찬송가는 337장 찬송입니다. 예, 찬송가 279장을 같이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애하신 구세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자비하신 보좌 앞에 꿇어 엎드려 자복하고 회개하니 믿음 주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의 공로 의지하여 주께 가오니 상한 마음을 고치시고 구원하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만복 근원 우리 주여 위로하소서. 우리 주와 같으시니 어디 있을까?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도 우리를 불러주셔서 주 앞에 기도할 수 있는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공로가 있고 드러낼 무엇이 있어서 이렇게 나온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여 주님 앞에 나왔사오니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 주옵시고 하나님의 한량없는 은혜와 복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을 사랑하지 않게 하옵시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저희가 되기를 원합니다. 나의 원과 뜻대로 살지 않고 주님의 뜻에 순종하는 저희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주님, 저희의 마음과 또한 결심과 다짐은 너무나 연약해서 늘 꺾어지기가 쉬운 연약한 저희들이 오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셔서 성령 하나님이 우리를 온전히 다스려 주시옵소서. 우리의 생각을 다스려 주시고 우리 입술의 말을 다스려 주시고 우리의 모든 행실을 다스려 주셔서 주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새벽에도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음과 같이 우리의 영혼이 주님의 은혜를 간절히 사모하오니 우리의 메마른 심령 가운데 한량없는 은혜, 한량없는 사랑, 한량없는 평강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영혼이 오직 주님 안에서만 만족하고 또한 풍족히 얻을 수 있는 줄로 믿고 늘 주님과 동행하기를 힘쓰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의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밝히 조명하여 주셔서 주의 말씀의 뜻을 깨닫게 하옵시고, 오늘도 이 말씀으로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강건해지게 하옵시고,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더 커지는 귀한 말씀의 역사를 경험하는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우리 하나님 말씀을 다 같이 봅니다. 마태복음 26장 17절로 25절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26장 17절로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마태복음 26장 17절로 25절까지의 말씀, 우리가 한 목소리로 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무교절의 첫날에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유월절 음식 잡수실 것을 우리가 어디서 준비하기를 원하시나이까? 이르시되 성안 아무에게 가서 이르되 선생님 말씀이 내 때가 가까이 왔으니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을 내 집에서 지키겠다 하시더라 하라 하시니, 제자들이 예수께서 시키신 대로 하여 유월절을 준비하였더라. 저물 때에 예수께서 12 제자와 함께 앉으셨더니 그들이 먹을 때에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리라 하시니, 그들이 먹을 하여 각각 여짜오되 주여 나는 아니지요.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그가 나를 팔리라. 인자는 자기에 대하여 기록된 대로 가거니와 인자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그 사람은 차라리 태어나지 아니하였더라면 제게 좋을 뻔하였느니라. 예수를 파는 유다가 대답하여 이르되 랍비여 나는 아니지요. 대답하시되 내가 말하였도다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은 곧 있을 유월절에 자신이 십자가에 못 박히기 위해 팔릴 것이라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그의 제자 중 하나인 가룟 유다에 의해서 실현이 됩니다. 가룟 유다는 대제사장들을 찾아가서 예수님을 넘겨줄 테니 돈을 달라고 하지요. 가룟 유다는 예수님이 자기가 기대한 메시아가 아니라고 확신하고는 예수님을 배신하였습니다. 이때부터 가룟 유다는 이제 예수님을 팔아넘길 기회를 찾기 시작을 했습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식사를 할 때 있었던 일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어요. 17절과 18절 말씀을 보세요. <clears throat> 무교절의 첫날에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유월절 음식 잡수실 것을 우리가 어디서 준비하기를 원하시나이까? 이르시되 성안 아무에게 가서 이르되 선생님 말씀이 내 때가 가까이 왔으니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을 내 집에서 지키겠다 하시더라 하라 하시니. 이 무교절의 첫날 제자들이 예수님께 와서는 유월절 식사 잡수시기를 어디서 준비해야 되느냐 이렇게 물었습니다. 유월절은 이제 유대인 달력으로 첫째 달 14일에 지키는 절기이고, 무교절은 유월절 바로 그 다음 날인 첫째 달 15일부터 일주일간 지키는 절기입니다. 이 유월절과 무교절은 똑같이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구원받은 이 출애굽 사건에서 비롯된 절기입니다. 그래서 그 명칭을 섞어서 사용하기도 하였습니다. 유월절 식사를 어디에서 준비하느냐는 제자들의 물음에 예수님은 이 성 안에 있는 어떤 사람을 찾아가라 하셨습니다. 그래서 찾아가서는 예수님의 말씀에 내 때가 가까이 왔으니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식사를 내 집에서 하겠다 이렇게 말하라고 하였습니다. 아마도 예수님은 제자들과 유월절 식사를 하기 위해서 미리 어떤 사람에게, 성 안에 있는 어떤 사람에게 그의 집을 사용할 수 있도록 부탁을 하셨던 것 같아요. 그런데 예수님이 하신 말씀 중에 우리가 이제 주목해야 될 내용이 있어요. 예수님께서 내 때가 가까이 왔다, 내 때가 가까이 왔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2장에 보면 예수님과 그의 어머니 또 제자들과 함께 가나의 혼인잔치에 참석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때 이제 그 결혼식장에 포도주가 떨어지게 되죠. 그래서 포도주가 떨어지니까 혼주가, 그 혼인 예식을 진행한 사람이 너무나 이게 큰 결례가 되기 때문에 막 당황하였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의 어머니가 예수님에게, 마리아가 예수님에게 그 상황을 알려주게 되죠. 예수님에게 이것 좀 뭐 해결해야 되지 않겠느냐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한 것입니다. 이때 이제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 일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내 때가 이르지 아니하였습니다. 내 때가 이르지 아니하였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처음부터 자신의 때를 생각하면서 살고 계셨다. 그래서 이제 요한복음에 보면 중간중간 예수님께서 내 때가 되지 않았다. 또 예수님이 이제 그 대적자들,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잡으려고 그렇게 할 때에도, 두렵게 할 때에도 그의 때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를 이제 그 일이, 그들의 일이 이루어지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 때에 대한 이야기가 계속 등장을 해요.
예수님은 분명 어떤 때가 오기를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에서 드디어 그 때가 가까웠다, 예수님께서 직접 그 때가 가까이 왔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여기서 이 말씀하시는, 예수님 말씀하시는 이 때, 이 때는 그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을 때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이 사형수가 아니고는 자기가 죽을 때를 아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자기가 죽을 때를 분명히 알고 계셨어요. 그것은 예수님의 죽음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있는 일이고 예수님은 그 일을 위해 세상에 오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죽기 위해 이 세상에 오셨어요. 마가복음 11장 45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예수님은 죄인을 구원하기 위해 세상에 오셨는데 무엇을 통해서 죄인을 구원하느냐, 어떻게 죄인을 구원하느냐? 자신의 생명을 죄인을 대신하여 내어주심으로 구원을 이루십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이제 자신이 죽을 것을 알고 그때가 가까이 왔다, 그때가 가까이 왔다 이렇게 지금 말씀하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에 이제 순종하여서 성 안에 들어가 어떤 사람을 만나게 되었고 그 사람의 집에서 유월절 식사를 준비하였습니다. 그리고 해가 저물 때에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앉으셔서 유월절 식사를 하셨어요. 그런데 식사를 하실 때 예수님은 충격적인 말씀을 하시죠. 21절을 보세요. 그들이 먹을 때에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리라 하시니. 예수님은 식사를 하고 있는 제자들에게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 것이다 라고 하셨어요. 예수님은 이미 유월절이 되면 자기가 십자가에 못 박히기 위해 팔릴 것이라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이제 더 구체적으로 누가 팔지에 대해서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팔 자는 다름 아닌 예수님과 늘 함께하는 12제자 중 한 사람입니다. 우리는 이미 그 제자가 누구인지를 알고 있죠. 우리 어제 살펴본 것처럼 그는 가룟 유다입니다. 하지만 당시 제자들은 누가 예수님을 팔 제자인지 우리 중에 누구인지 알지 못했어요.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께 나는 아니지요, 나는 아니지요 이렇게 예수님께 물었어요. 22절에 보니까 그들이 몹시 근심하여 각각 여짜오되 주여 나는 아니지요, 나는 아니지요 이렇게 물었어요. 예수님은 좀 더 이제 구체적으로 그 제자가 누구인지를 알려주시는데 23절과 24절을 보세요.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그가 나를 팔리라. 인자는 자기에 대하여 기록된 대로 가거니와 인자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그 사람은 차라리 태어나지 아니하였더라면 제게 좋을 뻔하였느니라.
예수님은 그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사람이 나를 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면서 예수님은 자기를 파는 사람에게 화가 있을 것인데 그 사람은 차라리 태어나지 아니하였더라면 좋을 뻔하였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만큼 그 사람의 죄가 크다는 것이죠. 차라리 태어나지 않으면 좋을 만큼 그가 지은 죄가 너무나 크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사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기 위해 이 세상에 오셨어요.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어떤 점에서 보면 가룟 유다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뜻대로 죽는 일을 도왔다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일부 사람들은 가룟 유다에게 죄를 물을 수 없다고까지 말을 합니다. 가룟 유다가 아니었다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지 못했을 거 아니냐, 이렇게 말을 하는 것이죠. 하지만 이것은 잘못된 생각이에요. 물론 가룟 유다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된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가룟 유다에게 잘못이 없다고 생각하는 것은 완전히 잘못된 거예요. 가룟 유다를 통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졌다고 해도 그 과정에서 가룟 유다는 너무나 큰 죄를 지었기 때문입니다. 어찌 되었던 가룟 유다 때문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 것이 아니냐, 그렇게 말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그 누구를 통해서도 자기의 뜻을 이룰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 가룟 유다가 배신하지 않았더라도 분명 하나님의 뜻대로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셨을 거예요. 그 방식이 달라졌겠죠. 그렇게 가룟 유다의 죄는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 가룟 유다는 이 운명의 희생자가 아니에요. 우리가 성경을 잘못 읽으면 야, 이거 이렇게 정해져 있는 거 아니었냐, 원래부터 이렇게 배신하게 되어 있도록 한 거 아니냐, 이렇게 말할 수 생각하기 쉽겠지만 가룟 유다는 결코 운명의 희생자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예수님을 배반한 것이 아니에요. 그는 스스로 예수님을 파는 죄를 선택하고 저질렀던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사실 그러해요. 우리 모두가 사실 그래요. 나는 상황이 어쩔 수 없었습니다. 이건 하나님이 그렇게 정하신 거 아닙니까? 절대 그렇게 핑계할 수가 없어요. 우리 죄인이 짓는 죄는 모두 우리가 선택해서 우리가 저지르는 것입니다. 가룟 유다는 그 저지른 일에 어떤 핑계도 할 수가 없습니다. 이러한 사실은 가룟 유다가 끝까지 자기의 죄를 숨기려고 했다는 사실에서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가룟 유다는 이미 대제사장에게 돈을 받고 예수님을 넘길 기회를 찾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제자들처럼 나는 아니지요 이렇게 예수님께 물었어요. 참으로 뻔뻔한 일이죠. 이미 돈을 받고 예수님을 팔기로 그렇게 되어 있는데 그는 예수님 앞에서 나는 아니지요 이렇게 물었던 거예요. 이에 예수님은 분명하게 내가 말했다, 내가 말했다 이렇게 하세요. 이것은 나를 팔아넘길 자는 바로 너다, 너다 라는 뜻이에요. 예수님은 숨김없이 가룟 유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25절을 보세요.
예수를 파는 유다가 대답하여 이르되 랍비여 나는 아니지요. 대답하시되 네가 말하였도다 하시니라. 예수님께서 가룟 유다를 향해 네가 나를 팔 자라고 말씀하신 것은 그저 그러한 사실을 밝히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보다는 마지막까지 이 가룟 유다에게 회개의 기회를 주기 위함이었어요. 예수님은 가룟 유다를 향해 나는 네가 나를 팔 것을 이미 알고 있었다. 나는 네가 나를 팔 것을 알고 있다. 그러니 더 이상 죄를 짓지 말고 하는 일을 멈춰라. 나는 아니죠. 아니야, 너야. 너가 나를 팔 것이야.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내가 너가 팔 것을 이미 알고 있으니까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 회개해라. 지금이라도 늦지 않다. 멈춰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하지만 가룟 유다는 멈추지 않았어요. 예수님은 유다가 회개하도록 끝까지 붙들려 했지만 그는 그 기회를 뿌리쳤던 것입니다. 뿌리쳐버렸어요. 그 결과 가룟 유다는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되죠. 가룟 유다는 결코 희생자가 아니에요. 가룟 유다는 끝까지 회개하라고 부르시는 예수님을 물리친 완악한 죄인이에요. 그런 그에게 무서운 심판이 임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아무리 완악한 죄인이라도 회개하기를 바라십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회개하기를 바라세요. 그래서 지금도 돌아오라고 하세요. 어떤 죄인이든 어떤 흉악한 죄를 지은 죄인이라도 예수님은 오라, 돌아오라, 회개하고 돌아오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하지만 예수님의 음성을 거절하고 불순종하면 심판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가룟 유다의 길을 가면 그를 기다리는 것은 비참한 최후밖에 없어요. 오늘 기도하는 우리 모두는 회개하라는 주님의 음성을 무시하지 말고 그 음성에 순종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은 회개하는 죄인을 절대 외면하지 않습니다. 주님은 회개하는 죄인을 오히려 기쁘게 받으시고 그를 구원해 주십니다. 이 은혜, 놀라운 은혜를 받기 위해 우리는 항상 주님 앞에 나와야 하는 것입니다. 가룟 유다는 운명의 피해자거나 어쩔 수 없이 예수님을 배신한 그런 죄를 지은 것이 결코 아닙니다. 자신이 그 죄를 선택하고 그것을 실행한 완악한 죄인. 예수님은 끝까지 가룟 유다가 너가 나를 팔았다 이렇게 말씀하심으로 그가 끝까지 돌아오기를 바라셨는데 그는 돌아오지 않고 죄의 길로 끝까지 나아가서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 자신에게 오늘도 주님은 우리가 우리 죄인에게 돌아오라, 회개하라 이 말씀하시는데 우리가 찬양했던 것처럼 죄인 오라 하실 때 나를 부르소서 겸손하게 주님 앞에 회개하며 늘 주님 앞에 가까이 나가는 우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주님은 그런 우리들을 기꺼이 용서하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하나님의 복된 자녀로 삼아 주십니다. 이 은혜를 항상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유월절 식사 중에 예수님은 제자 중 한 사람이 나를 배반할 것이다, 그것이 가룟 유다라고 가룟 유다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가룟 유다가 끝까지 그가 돌아오기를 원하셔서, 그가 회개하고 구원받기를 원하셔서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가 우리에게 언제나 회개하고 돌아올 것을 말씀하십니다. 죄에서 돌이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회개하라는 그 음성을 거절하지 않게 하시고 그 음성을 기꺼이 듣고 회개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죄인 오라 하실 때 날 부르소서. 겸손히 주님 앞에 나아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앞에 나아갈 때 구원을 얻습니다. 예수님 앞에 나아갈 때 상한 심령이 회복함을 얻습니다. 우리가 살 길은 오직 예수님밖에 없음을 알고 항상 예수님 앞에 달려 나아가는 주의 백성들 다 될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가룟 유다는 자신의 확신, 또한 자기의 돈, 그것으로 인해서 예수님을 배신하고 돌아섰습니다. 참으로 어리석게도 눈에 보이는 세상의 것들 때문에 영생을 포기하였습니다. 그러나 주님, 저희는 가룟 유다의 길로 가지 않게 하옵시고 오직 우리가 가야 될 길은 예수님 앞으로 나아가는 길이요 그 길이 구원의 길임을 알고 오늘도 주님의 은혜를 의지하여 예수님 앞에 겸손히 나아가는, 주님과 늘 동행하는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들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귀하고 복된 날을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가 가정에 있거나 일터에 있거나 어디에 있든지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바쁜 일상 중에 하나님을 잊지 않게 하옵시고 매 순간 임마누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알고 하나님께 찬송하고 감사하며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늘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오늘 밤에는 수요 성경 공부로 우리가 함께 모여서 주의 말씀을 배우고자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귀한 주님의 말씀, 주님의 말씀을 잘 듣고 배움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점점 더 성숙되어져 가고 성장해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으로 기도하는 저희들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심을 믿고 의심하는 마음 버리고 확신을 가지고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는 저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저희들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은혜로 함께 하시는 주님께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